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clears throat>
자리해 주셨습니다. 우선 이 좌담회
선생님 같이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laughs> 저도 특수교육 학생이 한 거의 한 이천여 명 되는데 특수교사가 지금 삼백오십구 명으로 자료에 나와 있는데, 그 전에 이천십구 년 통계를 보니까 그때보다 학생 수가 상당히 늘었는데 불구하고 오히려 예, 선생님 한 명당 담당하는 학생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수학급이 늘어나는 것도 쫓아가지 못하고 있는 이런 현실이어서 예, 이런 부분에 대한 좀 그 현황 파악도 좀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개선 방안은 없는지, 또 의회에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예, 서로 좀 허심탄회하게 의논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일 인당 가르치는 학생 수가 지금 한 오 명 이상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 법적인 인원수에 맞지 않은 겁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빨리 해소되어 가지고 선생님들이 정말 적절한 학생 수를 지도할 수 있는 이 여건이 되어 가지고 이것은 선생님이나 우리 특수학교에 있는 학생들이 좋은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명 교사가 행동중재는 예, 백육. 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교육청 되었습니다. 참고로 지난 유월 십구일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정원 초과 해랑은
여 명 가까이 이제 증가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아까 다 말씀을 하셨던 부분.
특수교육원을 설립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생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교사 연수도 이제 다른 지역에 가지 않고 양질의 교육을 가까운 곳에서 받을 수도 있고, 또 저희 제주도에 거주하고 있는 특수교육 대상자 학생들한테도 좀 더 제주 지역에 맞는 맞춤형 교육을 지원해 줄 수도 있고.
내부 유보공으로 놔서.
적어도 육지부처럼 전공과 학급이라고 하면 취업의 목표로 한다고 한다면 적어도 한 학급당 두 명의 교사는 주어져야 되지 않느냐. 지금은 중증 장애 학생들도 전공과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이제 중증 장애 학생들은 무조건 받아라, 선발제라서 받아라 이렇게 돼버리면 교사 수는 모자란데 중증 장애 학생들은 받아야 되고, 그러면 취업을 목표로 해서 정말 들어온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또 피해를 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때문에 이제서라도.
학급 정원이 지금 계속 초과가 되고 있고, 그리고 저희 이제 유아 특수랑 일반 유아 교육이 다른 점은 지금 일반 유아 교육은 무상 교육이지만 저희는 의무 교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직 법적으로 그 학급 배치가 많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완전 통합을 하는 친구라고 해서 특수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우선은 저희가 의무 교육이기 때문에 학급을 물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이 있긴 하지만 저희가 학급을 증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제 특수, 특수교육 대상자로
특수교육 자원봉사자는 이제 뭐 시간당 구천 원을 이렇게 받고 있는데요. 정서위기 강사분들은 시간당 삼만 원 정도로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서위기 예산이 이제 부족하다고 학교에서 들어서 이제 정서위기 시간 강사도 문제학생한테 붙을 수 없다고 들었어요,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서위기의 지원이 이루어지면서 또 이 시간 강사가 이제 특수교육 자원봉사자에 비해서 너무 많게 삼만 원으로 책정된 것이 아닌가. 똑같이 특수교육 자원봉사자로 구천 원으로 책정이 된다면 더 많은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었는데.
사 명당 일 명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집에서 가까운 학교를 보내다 보니까 정원 초과됐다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 건데 이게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다른 학교들은 일부 여러 학교들이 결혼이 돼야 맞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다 정원 초과인데 근거리 배치로 정원이, 정원 초과다. 이거는 맞지 않습니다. 또 특수교원의 확충, 특수학급의 증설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이제 그런 어떤 실마리가 되어지지 않을까.